제목 냉담한 펜으로 시대를 기록한 작가. 소날라 이브라힘 Sonallah 이브라힘. 그는 아랍 문학계의 거장이자 권력과 타협하지 않은 차가운 펜으로 이집트 현대사를 기록한 작가입니다. 제목 문학의 시작, 5년간의 감옥 생활. 젊은 시절 사회주의 활동으로 체포, 나세르 정권 하에서 5년간의 옥고를 치릅니다. 감옥은 그에게 고통의 공간이자 문학적 시선이 탄생한 곳이었습니다. 제목 감정 없는 문체, 다큐멘터리처럼 그의 문체는 독특합니다. 건조하고 간결하며 감정 묘사를 극도로 절제하죠. 대신 반복적이고 세밀한 일상을 나열하며 독자 스스로가 현실의 부조리함을 느끼게 만듭니다. 제목 대표작 그 냄새, 무엇을 담았나? 출소 후 한 달간의 삶을 담은 일기 형식의 소설. 주인공은 의미 없는 대화를 나누고 거리를 배회할 뿐입니다. 소설에는 극적인 사건이 거의 등장하지 않습니다. 제목 그 냄새는 무엇의 냄새일까? 제목의 냄새는 단순히 물리적 냄새가 아닙니다. 이는 사회 전반에 스며든 부패와 억압, 그리고 도덕적 타락을 상징합니다. 결코 떨쳐낼 수 없는 시대의 상처를 의미하는 것이죠. 제목 계속되는 현실 비판의 기록. 그 냄새 이후에도 그의 비판은 멈추지 않습니다. 그는 다른 작품들을 통해 소비주의, 자본주의, 문화적 제국주의 등 현대사회의 다양한 권력 구조를 날카롭게 파헤칩니다. 제목 전 세계를 놀라게 한 수상 거부. 2004년 그는 ROIS 문화상 수상을 거부합니다. 미국 마이너스 시오니즘 세계화를 지지하는 정부의 상은 받을 수 없다며 상금과 명예를 포기했습니다. 제목 타협하지 않는 양심, 시대의 거울로 남다. 소날라 이브라힘은 단지 소설을 쓴 것이 아닙니다. 그는 자신의 삶을 통해 권력에 저항하는 지식인의 모습을 보여주었고 그의 문학은 우리 사회의 진실을 비추는 거울로 남아 있습니다.